네, 안녕하세요. 이임티비입니다. 어, 어제 다우지수가 한 밤에 한 이백오십 포인트까지 빠지다가, 네, 밑꼬리를 길게 남기고 육십 포인트, 네, 하락을 했는데, 나스닥 지수는 뭐 또 사상 최고치 칠십이 포인트나 상승을 했고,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어, 십오 점 팔칠 포인트나 상승을 했어요. 그리고 어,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자그마치, 예, 육십팔 포인트나 상승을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사상 최고치를 또 경신을 했는데, 어, 우리나라 지수는 오늘, 어, 또 뭐 상승을 하는데, 아, 좀 힘은 좀 약간 딸리네요. 그래도, 어, 코스닥 지수는 오늘도 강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 모양새를 볼 때 코스닥 지수가, 아, 더 좋다겠는데, 차트를, 옵션 차트를 보면은, 음, 코스닥 지수는 벌써 뭐 상승 트렌드로 가고 있잖아요. 네, 뭐 위에가 안 보일 정도인데, 아, 상승 트렌드로 가가지고, 어, 전 고점, 전 고점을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여기를만 돌파가 된다면 엄청나게 지금 좋아 보이는데, 어, 거래소 지수는, 그래, 코스닥 지수는 그래가지고 빠져도 덜 빠지고 올라갈 땐 더 올라가는 거예요. 탄력을 벌써 받았기 때문에. 근데 코스피 지수는, 아, 오늘 아침에 좀 시작은 좀 안 좋게 시작했는데, 시작하자마자 뭐 이십 포인트 넘게 그냥 장대 양봉으로, 분차트를 보면은 양봉으로 쫙 올라가가지고, 아, 오늘 좀 강하게 좀 올라갈라나 보다 했는데, 다시 또 빠져가지고 밑에서, 어, 현재 지금 에너지를, 예, 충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다행히 이천구백 포인트는 가지 않고, 어, 오늘 또 양봉이 나오긴 했는데, 지금 뭐 미국 주식이 좋고, 뭐 유럽 주식도 좋고 다 좋은데, 어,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만 지금 안 좋아요. 그래가지고 여기서 더 빠진다고 생각하기보다는 그래도 올라갈 확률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. 그리고 지금 벌써 바닥을 세 번 찍었고 하락할 만큼 하락을 했고, 여러 가지로 볼 때 하락보다는 좀 상승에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 뭐 미국 다우지수가, 어, 뭐 급락만 안 나오면은 이제 지금 현재처럼 조정으로 보이고 또, 어, 어느 정도 하락폭만 지지만 해준다면은 우리나라 지수도, 어, 이제 위로 갈 확률이, 어, 이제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는, 어, 그런, 어, 차트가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. 지수는 뭐 항상 빠질 수는 없거든요. 지금 볼 때 바닥을 다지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긴 하는데, 어, 미국 주식하고 워낙 디커플링을 움직여가지고 지금 구간이, 네, 판단 구간이 쉽지가 않아요. 네, 그렇지만은 코스닥은 좀 가고 있고, 어, 여러 가지로 볼 때, 아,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.
근데 하여튼 지금 뭐 쉽지 않은 구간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, 아, 굳이 네, 아, 얘기를 한다면 아래보다는 네, 위쪽이 조금 네, 유리해 보입니다. 아, 종목을 좀 보면은 오늘 아, 대한제당 우선주가 약간 오르고 있고, 대한제당은 아, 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고, 그리고 또 어, 아세아텍도 네, 약간 올라가고 있는데, 오늘 동일제강이 좀 많이 빠졌죠. 아, 동일제강 같은 경우는 유상증자 가격이 삼천백 원에 썼는데 이천오백오십 원으로 정정을 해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빠지는 겁니다. 이십삼 일 날 추가 상장이 나오는데, 아, 오늘 미리 빠지는 거죠. 어, 그래가지고 이천팔백 원까지 내려왔는데 유상증자 이천오백오십 원까지도 네, 빠질 확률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. 아, 유상증자 가격을만 정정을 안 하고 삼천백 원에 있었으면은 여기를 지지를 하고 삼천삼백 원에서 빠지지 않았을 건데, 그 정정을 하는 바람에 내려왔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. 네, 그리고 한일화학은 다시 또 저점 어느 정도 만 오천 원대 오면 매수도 가능하다겠는데 만 오천 원까지는 오지 않고 만 육천 원 찍고 오늘 만 칠천 원까지 올라갔는데, 어, 만 육천 원대부터는 분할로 매수도 가능해 보이네요. 저번에 만 오천 원, 육천 원에 잡아가지고 이만 육천 원까지 올라갔었죠. 네, 상한가도 치고 엄청난 상승을 보였는데 다시 또 매수 타겟에 들어왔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. 네, 그리고, 어, 그동안 많이 올라갔던 종목 스타플렉스는 오늘 처음으로 조정을 보이네요. 네, 구천 원 찍지를 못하고, 어, 사천 원부터 팔천 원까지 더블, 딱 더블 가고 오늘 음봉이 처음으로 현재 출현을 했는데, 아, 종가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아직 뭐 오일선은 깨지 않았기 때문에 상승 추세는, 어, 끝나지 않았다 이렇게 보여지네요. 그래서 처음 나오는 음봉이기 때문에 물론 많이 올라갔죠. 거의 백 퍼센트가 올라갔기 때문에 아, 이거 뭐 저가에서 잡은 사람의 영역이고 지금 접근하기는 좀 부담이 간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. 아, 육천 원까지는 갈 거라고 했는데 결국에는 네, 팔천 원까지 현재 갔네요. 어, 그리고 또 바닥을 찍은 캐스텍코리아, 캐스텍코리아도 뭐 어느 정도 이제 바닥을 찍고 이제 올라가려고 하고 있죠. 어, 그동안 많이 올라갔다가, 아, 거의 뭐 오천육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삼천오백 원까지, 아, 삼천이백 원까지 빠졌었는데 여기서 이제 매수 또, 어, 타겟에 온 거죠. 네. 주봉을 보면은 저번에 여기서 잡으라고 했죠. 삼천오백 원에, 삼천오백 원에 잡으라고 했는데 오천오백 원까지 갔죠. 또 삼천오백 원까지 왔으니까 네, 삼천오백 원을 하향, 하향했었네요. 고저점까지 갔었죠. 그러면 매수, 네, 매수 타겟에 왔다 이렇게 보는 거죠. 또, 네, 기다리면 수익이 날 것 같습니다.
아, 요 근래에 추천했던 종목은 대체로 다 올라갔는데 예전에 추천했던 게 조금 밀린 게 있어요. 네, 그런 종목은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를 해서 대응을 하든지 아니면 네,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세원이엔씨는 오늘도 올라가가지고 천이백오십오 원을 찍었네요. 오늘 천이백오십오 원. 아, 예전에 천이백 원에 팔으라고 했는데 못 팔아가지고 물린 사람은 지금 뭐 거의 이제 본전에 왔던지 수익이 났겠네요. 네, 천이백 원에 팔으라고 했는데 구백 원까지 다시 빠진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것도 유상증자 물량이 있어가지고 미리 예측을 한 건데 정확하게 맞았죠. 그래가지고 팔백팔십 원 아래에서 매수를 하라고 했는데 지금 이 천이백삼십 원이니까 엄청나게 올랐죠. 어, 매수가 대비 거의 뭐 한 사백 원이 올랐으니까 거의 뭐 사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난 겁니다. 밑에서 잡으신 분들은. 네, 그리고 픽셀 플러스도, 어, 칠천 원 찍고, 네, 칠천 원대에서는 항상, 네, 매수 가격이라겠죠. 네, 만 원까지 갔네요. 어, 전에도 한번 칠천 원에 잡아가지고 만 원에 한번 매도를 했었는데 그 고점을 돌파를 했네요. 그때 매도한 고점을 칠천 원에 잡고 만 원에 팔고 또 칠천 원 왔죠. 또 매수. 이번에는 저번 고점을 돌파를 했습니다. 뭐 장기적으로 볼 때는 이 종목도 어, 예전 고가는 삼만 오천 원이기 때문에 이 종목이 이만 오천 원에 상장이 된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장기로 보면은 이만 원까지도 가능해 보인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. 아, 그렇지만은 일단 올라갔으니까 주식이 올라가면 또 다시 또 뭐 칠천 원까지 빠졌다 갈지 계속 올라갈지 몰라요. 모르기 때문에 많이 올라간 걸 접근한다는 거는 차트를 보고, 어, 저점을 예견하고 들어가야 됩니다. 네, 그리고 조광페인트 저번에 구천 원 갔을 때 매도하라겠죠. 다시 팔천 원 초반에 왔네요. 팔천 원 초반대도 매수가 가능한데, 아, 저번에 칠천 원까지 빠졌기 때문에 또 칠천 원까지도 빠질 걸 예상하고 들어가야 돼요. 그러니까 분할로 매수가 네, 옳다고 보죠. 어, 만약에 또 빠지지 않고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거는 네, 그런 걸 생각해가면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야 빠져도 겁이 안 나고 손절하는 게 아니라 추가 매수로, 어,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모르고 들어가면 뭐 손절해야 되잖아요. 팔천 원짜리가 칠천 원까지 빠지면 자그마치 손실률이 네, 십 퍼센트 이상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 퍼센트, 십 퍼센트면 손절이잖아요. 여기서 잡아서 손절해야 되는데 손절 안 하고 기다려도 네, 수익이 나고 또 추가 매수 했으면 큰 수익이 나고 네. 안심 종목은 그래서 좋은 겁니다. 뭐 괜히 안심 종목이 아니에요. 네, 그리고 코메론도 만 천 원까지 밀렸는데 저번에 만 이천 원대에서 잡으라겠죠. 그 만 천 원대를 예상을 하라겠잖아요. 저, 저점이, 네, 최저점은 만 오백 원입니다. 만 오백 원. 만 육백 원을 찍었었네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차트를 왜 보냐면은 저점을 보기 위해서 보는 거예요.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잡았어도, 아, 여기서 갈 수도 있지만 다시 저점을 찍을 수 있다. 이걸 양바닥을 찍을 수 있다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한 번에 매수하지 말고 분할로 네, 매수하는 게 정석입니다.
아, 그리고 다른 종목도 어, 여러분들이 차트를 봐가면서 최저점이 왔으면 추가 매수하고 그런 식으로 어, 아니면 신규 매수 이런 식으로 하면은 네, 수익 내는데 큰 무리가 없을 겁니다. 지금 뭐 전체적으로 어, 종목이 잘 움직이지 않는 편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예전보다 어, 수익 내기가 어렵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. 네, 그리고 이화전기 오늘 아침에 추천을 했는데 어, 이틀 전에 급, 급등이 천구백 원까지 나왔었죠. 천오백 원 찍고 어, 천오백 원 찍고 이틀 급등이 나왔다가 삼 일째 조정을 보였는데 오늘은 또 천칠백삼십오 원까지 올라갔다가 현재 천육백팔십 원이네요. 다시 또 천오백 원까지 갈 수도 있고 또 다시 반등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, 천오백 원을 여러분들이 생각해가면서 분할로 매수, 네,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드디어 내일 또 오프라인 교육이 있죠. 토요일 날, 내일하고 모레, 일요일 날 이틀 연속 있는데, 아, 내일은 자리가 없고 일요일 날은 네, 자리가 지금 한두 개 있으니까 아, 아직도 네, 기회를 못 잡고 주식을 모르시는 분, 좀 제대로 배워보고 싶으신 분은 문의를 하시기 바랍니다. 아, 이엘더블유 여러분들 종합주가지수 차트 보는 법 그런 거 전부 다 교육을 하기 때문에 아, 교육만 받으면 본인이 종목을 직접 어, 판단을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또 어, 남이 주더라도 어, 본인이 분석을 해가지고 좋은지 나쁜지 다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주식은 그걸 모르고는 수익을 낼 수가 없어요. 여러분들이 아, 본인이 알고 해야지 남 말 듣고 하면 더, 더 어렵고 어, 주식을 제대로 알고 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만이라도 제대로 알고, 어차피 할 것 같으면, 네, 안 할 것 같으면 몰라도 어, 모르고 하면은 안 하는 게 낫다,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주식 투자를 하면 됩니다. 뭐 알고 해도 어, 여러분들 주식은 아무리 좋은 종목도 장이 안 좋으면 좀 빠질 수가 있어요. 그럼 빠질 때 모르고 하면 대응을 못 합니다. 알고 하면은 대응을 할 수가 있어요. 그게 좋은 거죠. 그래서 주식 농부라 큰 돈 버는 사람들은 빠져도 걱정을 안 하고 대응을 잘 해가지고 결국엔 다 수익을 내는 겁니다. 손절이 없어요. 손절이 그런 분들은. 네, 그렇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이 빠질 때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, 그리고 어, 또 큰 하락이 올 때는 헤지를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런 걸 어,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네, 주식 투자하는데 어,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. 네, 이번 달 지나면은 이벤트 기간이 끝나요. 그럼 다음 달부터는 약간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이번 기회에 배우시고 뭐 딴 데 리딩비도 안 되니까 엄청난 저렴한 가격에 여러분들이 주식을 제대로 배우는 거예요. 어, 문의를 하시고 어, 오늘 방송 이만 마치고 어, 월요일 날 장 끝나고 뵙겠습니다. 일요일 날 이제 제가 봐가지고 이틀 교육을 하기 때문에 시간이 안 날 수도 있어요. 어, 저녁이라도 어, 방송을 하게 되면은 네, 하겠습니다. 네, 이만 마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음티비였습니다.